갑시다.
원천 달라고 하시네요.
Five, four, three, two.
폭탄 나옵니다.
A O E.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Knock.
밀쳐내기.
라운드.
보스 도발.
Clear.
유도.
유도로 와요.
잠시 후 breath. 폭탄 나옵니다.
이브레스 와요.
보스 도발. 잠시 후 breath.
Clear.
똥 조심해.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폭탄 나옵니다.
삼브레스.
잠시 후 breath.
Breath 지워야 돼, 월란사님. 월란사님 지워야 돼. Nice.
Clear.
보스 도발. 폭탄 나옵니다.
사파에 와요.
Clear.
남성님.
Dodge. A O
곧 광역 데미지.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중첩 높음.
집중해봅시다.
중첩 높음.
Collect.
당신에게 순간이동.
One, two,
사, 삼, 이, 일.
three, four, six, seven, eight, nine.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 단계.
하고. 조심해.
Beam.
잠시 후 breath. 바닥 조심하세요.
타겟 바꿔.
폭탄 나옵니다.
폭탄 나와요.
Collect.
하나, 둘,
바닥 조심하세요.
내가 맞았어.
Enter.
당신에게 폭탄.
내가 나갈게. 괜찮아.
중첩 높음. 중첩 당신에게
Collect.
다음 나와요.
순간이동.
One, two, three,
사제.
하나 날라갔다.
four,
도발해주셔야 돼.
사제.
five, six, seven,
보스 도발.
eight.
브레스 와요.
Nine.
다 도발했어, 내가.
삼 초, 이, 일.
버프 한번 돌려주세요.
장신구 브레스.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하나 어글, 뭐야?
보스 도발.
저 멀리 있는 거
나 뒤쪽에 하나 있는 거 좀.
비명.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폭탄 나옵니다.
나가야 돼.
Select.
응. 이거 어글이 다 나거든?
보스 도발.
Beam.
장신구 브레스.
기억 죽을 수 있나, 이거? 붙어주고.
오케이, 패턴.
바닥 조심하세요.
어글 가져가줘, 기억.
이거 해골 질 좀 해줘요. 다 같이.
기억딜 좀 해줘.
보스 도발.
기억딜, 기억딜, 기억딜. 지금 해제해줘. 지금 해제.
해제합시다.
들어갈 준비하고.
잘 잘 됐고 교집합 들어가면 돼요. 삼, 일, 들어가요.
좀.
중첩 중첩 준비.
High stack. Selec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순간이동. 일 단계. 바닥 조심하세요.
나올 준비. 이, 일, 나와요.
보스 도발.
N.
좀 더 가까이 가야
폭탄 나옵니다.
Select.
합니다.
세례 나가주고.
하나, 둘.
보스 도발.
댓글 조심.
바닥 조심하세요.
가운데 이동 준비. 와요, 가운데 와요.
N.
갠생기 켜고.
댓글 조심해.
바닥 조심하세요.
대무.
해제.
탄유도. 좀, 좀 앞으로 와주세요.
보스 도발. 일 번 차단.
티끌 조심, 티끌. 엉덩이에 많다.
나오면 말씀드릴게.
폭탄 나옵니다.
Select.
팽이 땡겨 하고.
N.
묶업 줘요, 묶업.
보스 도발.
나오, 나오 말고, 나오고.
나왔어요.
그래.
세례 나가주고.
피 관리하고 티끌 관리. 자기 지금 사중첩 돼야 돼, 사중첩. 워쟁이 일중첩 쌓일 준비.
희상 한번 해줘요.
바닥 조심하세요.
블루님이랑 이글님, 음.
월봉 왼쪽으로 나가요. 왼쪽으로 나가줘요.
블루 이글 쌓아야 돼.
블루님도 쌓고 이글님도 쌓고 좀 이따가.
쪽으로 오세요. 자리 잡으세요. 음.
엑스엑스 해제, 지금 해제.
이제
폭탄 나옵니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하나,
음, 머리 확인.
둘,
도발해
폭탄
보스 도발.
주시고.
먹어주고.
도발했고 가운데 좀 내려갈게. 고추 줄 준비해.
별기둥 모이고.
말해줄게. 여기 뒤에 생겼거든, 뒤에. 이리로 와봐. 별로. 들어와. 갠생기 다 쓰고.
바닥 조심하세요.
구축.
고추 주고.
조심하세요.
고추 안 들어, 안 들어왔는데.
들어갔나?
어, 들어온 것 같아.
들어와.
콜
나오는 거 콜 바로 해주세요. 나오자마자 바로 제가 도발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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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도발해봐.
같이 맞아주고.
내려갈게.
물량 먹어요.
탱, 탱 힐만 좀 주세요.
보스 도발.
오케이, 도발했어. 들어가. 들어갔다 와. 들어갔다 와.
네, 들어가야 돼요.
딜해, 딜만 해. 딜 물량 먹고.
들어갔어요.
흥분하지 말아봐, 잠깐만.
침착해, 침착, 침착.
안전구역만 참아. 티끌 조심하고.
바닥 조심하세요.
안전구역 치자, 안전구역.
넉백만 안 되면 되는 거야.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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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됐어, 됐어.
침착해, 침착해.
물량 먹고.
강압, 강압 살려, 강압 살려.
해제하지 마.
강압 살려,
해제하지 말고.
해제하지 말고.
힐,
외생기 줘.
강압 살려.
힐, 힐.
외생기 줘. 외생기, 외생기.
강압 살려.
힐, 힐. 잡아, 나가요, 나가요.
나가줘, 나가줘, 혼자 나가줘.
바닥 조심하세요.
잡아, 잡아, 잡아.
나가, 나갔다 와, 나가.
나갔다 오면 돼.
침착해, 침착해.
강압 대상자만 살려.
강압자 살려.
강압 대상자. 강압 대상자만 살려. 강압 대상자.
랜드만 딜, 랜드만 딜.
아, 이 뭐야.
그냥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죽여, 죽여, 죽여.
잡았다.
살아있어, 저 살아있어.
잡았다! 잡았다, 제발!
제발.
잡아줘, 잡아줘.
폭탄 나와요.
야!
나이스.
오케이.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아.
아, 빨리 깼다.
야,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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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고생하셨습니다. 좋아, 좋아.
아.
아.